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MBC Movies 서바이벌 리그 진행의 캐스터 박상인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 옆에는 엠비씨 최고의 명해설이시죠. 이수원, 임성춘 해설 자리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조별 최종전 마지막 경기와 함께하겠습니다. 지난주 경기를 통해서 메이저 진출전 최종 메이저 결정전 올라간 두 명의 선수가 있었죠. 바로 한승엽 선수와 진영수 선수입니다. 한승엽 선수는 육 차 시즌에 건강상의 문제로 도중에 하차를 하고 이번 칠 차 시즌 정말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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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서 이렇게 마지막 메이저 문턱까지 올라갔고, 진영수 선수도 상당히 달라진 모습을 이번 시즌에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죠. 이제 한승엽 선수는 아, 다음 주에 서지훈 선수와 테란 대 테란전을 갖게 되고요. 예, 지난주 경기를 좀 돌이켜보자면 첫 번째 경기 같은 경우는 박성훈 선수의 특징대로 약간 좀 기습적인 전략에 한승엽 선수가 당하면서 흔들리는 듯 했습니다만은 결국 에, 두 번째, 세 번째 경기에는 박성훈 선수의 특징을 제대로 아, 좀 역이용한 그런 그 단단한 플레이를 보여주면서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네.
예, 조영근 선수는 은퇴 경기를 치렀었죠.
네. 네.
진영수 선수와 경기를 펼쳤었는데 조금은 아, 떨어지는 그런 그 실력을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보였습니다만 예, 은퇴전인데도 불구하고 연습을 꽤나 많이 하고 온 조영근 선수 아쉽게 패배를 했기 때문에 예, 꽤나 그 좋은 경기를 보여줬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이제 임요환 선수와의 그 경기가 남아있는데 그 당시에 이 조영근 선수를 잡을 때만큼만 진영수 선수가 해준다면은 뭐 승리하지 못하는 법 없죠.
네. 네. 네, 이렇게 해서 최종 메이저 결정전에 올라간 두 명의 선수가 확정이 되었습니다. 먼저 진영수 선수와 한승엽 선수입니다. 어, 한승엽 선수와 진영수 선수는 다음 주죠. 예, 광주에서 펼쳐지는 어, 최종 메이저 결정전에서 임요환 그리고 서지훈 선수와 대결을 펼치겠습니다. 이 두 명의 선수가 임요환, 서지훈 선수를 꺾게 되면은 메이저 진출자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펼쳐질 두 명의 선수, 오늘 펼쳐질 경기에서 두 명의 선수가 가려지게 되면은 바로 김민구 그리고 심소영 선수와 대결을 펼치겠습니다. 자, 오늘 펼쳐질 경기 두 명의 선수 바로 예, 나오죠. 오늘 펼쳐질 선수는 박태민 선수와 이주영 선수, 그리고 이 부에서는 염보성 선수와 송병구 선수가 나옵니다. 아, 최종 마지막 전입니다. 이십사 강에서 패배하는 것과 그리고 지금 패배하는 것과는 똑같습니다. 이번 경기를 승리를 가져가야지만 서바이버 시드권 그리고 메이저 진출권이 아, 도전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패하게 되면은 서바이버 예선부터 다시 시작해야 됩니다. 서바이버 대진표를 살펴보겠습니다. 네, 조별 승자 패자 조별 토너먼트 구성에서 결과가 다 나왔습니다. 십육 강 에이비조 최종전에 한승엽 선수와 박성훈 선수가 대결을 펼치게 되고, 그리고 진영수, 아, 예, 한승엽 선수와 박성훈 선수의 대결에서는 한승엽 선수가 승리를 거뒀고, 진영수, 조영근 선수의 대결에는 진영수 선수가 올라가서 최종전에는 한승엽 선수와 진영수 선수가 올라갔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조별 상황이죠. 그리고 박태민, 이주영 선수 오늘 경기를 가져서 여기서 승리하는 선수는 최종 메이저 결정전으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염보성, 송병구 선수도 마찬가지죠.
네, 이렇게 해서 승자, 패자 조별 토너먼트 구성안을 파, 파악했고, 그리고 최종 메이저 결정전 구성 방안을 보겠습니다. 한승엽 선수와 서지훈 선수, 그리고 진영수, 임요환 선수가 다음 주 십이월 십칠일 광주 구동체육관에서 경기를 펼치겠습니다. 그리고 이에프조와 지에이치조는 박태민, 이주영 선수 중에 승자가 신소영 선수와 붙고, 지에이치조는 염보성, 송병구 선수의 승자가 김민구 선수와 대결을 펼치게 됩니다. 이번 경기, 이 다음 주차 경기에서는 무조건 이기게 되면은 어, 다음 시즌 메이저리그 진출자가 됩니다. 씨엠비 광주방송과 함께하는 MBC Movies 서바이벌리그 광주 투어 최종 메이저 결정전, 어, 서바이벌리그의 결승전이죠. 일 경기는 한승엽 선수와 서지훈 선수, 그리고 이 경기는 진영수 선수와 임요환 선수가 대결을 펼치겠습니다. 십이월 십칠일 토요일 저녁 여섯 시 삼십 분 광주 구동체육관 특설 무대로 많은 관심과 성원, 그리고 직접 와주셔서 봐주시면 이 선수들도 막 정말 좋을 겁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광주, 어, 대전 이후에 이번에 광주로 저희가 투어를 떠났는데 많은 분들께서 지금 관심을 많이 갖고 계세요. 예, 이번 서바이벌 리그의 결승전 아닙니까, 명색이?
그렇죠.
네.
예, 그렇다고도 할 수 있겠죠. 또 지난번에 그 지방을 내려갔을 때보다 더 이름값이 예, 있는 선수들이 또 출전을 하지 않습니까?
네. 네.
기대를 안 할 수밖에, 아니, 기대를 할 수밖에 없겠죠.
네. 그리고 뭐 다음 시즌 십이월 십칠일은 바로 크리스마스 전주입니다. 그래서, 어, 크리스마스에 뭐 바쁘신 분들은 뭐 그 전주에 미리 이렇게, 아, 광주 구동체육관 와 주셔가지고 경기도 보고 또 뭐 연예인 있으면 데리고 와서 봐도 되는 거 아닙니까?
무료라는 게 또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무료고 뭐 선수들도 직접 볼 수가 있고 저희 중계진도 직접 가, 갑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펼, 펼쳐질 경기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네, 십육 강 토너먼트죠. 최종전 이에프조 박태민 선수, 이주영 선수가 대결을 펼치겠습니다. 알포인트 라이드 발키리스 러시아워 투, 그리고 이 부에서는 염보성 선수와 송병구 선수가 대결을 펼치죠. 다크사우론 투 알포인트 라이드 발키리스에서 경기를 펼치겠습니다. 삼 전 이 선승제로 어, 두 번 먼저 이기는 선수가 최종 메이저 결정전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아, 이렇게 해서 오늘 경기까지 살펴봤습니다. 아, 서바이벌 리그에서 가장 중요한, 아, 최종 메이저 결정전 올라가기 위해서는 오늘 조별 최종전에서 승리를 거둬야 됩니다. 아, 많은 분들께서는 이 서바이벌 리그가 올라가기가 정말 힘들다고 하는데, 아, 그만큼 올라갈 선수가, 올라갈 만한 선수가 서바이벌 리그를 통해서 올라가서 메이저에서도 지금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서바이벌 예선을 통과하고 그리고 본선을 통과해서 올라가서 지금 메이저 올라가 있는 선수들도 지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 이번 시즌에 올라가는 선수들도 다음 시즌 메이저에서 분명히 좋은 결과를 보여줄 거라고 어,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펼쳐질 첫 번째 경기 박태민 선수, 이주영 선수가 대결을 펼치겠습니다. 저그 대 저그전입니다. 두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 MBC Movies 서바이벌 리그 조별 최종전, 여기서 이기면 최종 메이저 결정전으로 올라가는 겁니다. 두 명의 선수 저그 대 저그전이 펼쳐지겠습니다. 먼저 박태민 선수죠.
예, 박태민 선수는 서바이벌 리그 이십사 강 어, 이십사 강에서 이 이주영 선수를 만나서 한번 패배를 한 적이 있었죠.
네.
예, 그때 패배를 하고 결국 예, 일 승 이, 아, 일 승 일 패로 조별 이 위전으로 올라갔었는데, 거기에서는 이 삼성칸 소속의 박성준 선수를, 어, 저그 대 저그전, 어, 매치에서 이 대 영으로 승리를 거두고, 아, 다시 한번 또 이주영 선수와 맞붙게 됐습니다. 말하자면은, 아, 리턴 매치, 예, 복수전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그리고 이에 맞서는 상대는 이주영 선수입니다. 아, 조별풀리그에서 박태민 선수 꺾은 적 있죠.
예, 그렇기 때문에 승자 듀얼 토너먼트로 올라갔었죠. 하지만 박지호 선수에게 예, 단 한 판도 승리를 따내지 못한 채 패배를 당했었습니다. 그 이후에 프로리그에서 팀플레이에서도 예, 승전, 예, 선전을 했었는데 그때마저 패배를 하면서 지금 분위기는 예, 좋은 편이 아니거든요.
네.
하지만 예전에 이 박태민 선수를 꺾었을 때 그 기분을 예, 지금 한번 예, 다시 한번 느낄 수만 있다면 예, 꼭 지란 법 없죠.
네. 네, 이주영 선수는 눈빛부터가 다릅니다. 두 선수가 펼칠 첫 번째 전장이죠. R포인트를 만나보겠습니다.
예, 오늘 예, 사용되는 맵은 아니지만 예, 이 이주영 선수가 박태민 선수를 잡았던 맵은 이 그, 예, 닥사우론 투였었죠.
네.
예, 이 가로 방향에서 둘 다 앞마당을 가져갔습니다만은 박태민 선수는 드론 정찰을 빨리 시도를 했었고 이주영 선수는 드론 정찰을 하지 않았습니다. 예, 리플레이를 살펴본 결과 그 드론 한 기의 차이 때문에 자원량이 예, 꽤나 많이 차이 났던 것 같아요.
네.
미네랄이 백에서 이백 정도가 차이가 나면서 초반 저글링 힘싸움에서도 약간 그 이주영 선수가 앞설 수 있었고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 뮤탈리스크 위주로 이주영 선수는 모을 수가 있었습니다.
네.
하지만 박태민 선수는 뮤탈리스크 위주가 아닌 뮤탈과 스커지를 활용했지만 스커지가 제대로 뮤탈리스크에게 부딪히지 못하면서 예, 결국 이주영 선수가 승리를 했었습니다.
네. 네, 박태민 선수는 서바이버 본선에서 김승인 선수에게 일 패, 그리고 이주영 선수에게 일 패를 기록해서 십육 강 패자전에 올라가서 삼성전자 박성준 선수 저그 대 저그전을 꺾고 올라왔습니다. 아, 그리고 이주영 선수는 서바이버 예선에서 안상원, 김성곤 선수를 꺾고 올라와서 서바이버 본선에서 김승인, 박태민 선수를 꺾고 이 승으로 올라와서 메이저 진출전에서 박지호 선수에게 아쉽게 이 패로, 어, 박태민 선수가, 박태민 선수가 지금 재경기를 펼치겠네요. 아, 여기서 만약에, 어, 이주영 선수가 이 승을 먼저 거두게 되면은 이주영 선수가 최종 메이저 결정전으로 올라가고 박태민 선수가 거두게 되면 박태민 선수가 올라갑니다. 그만큼 중요한 경기입니다.
이제 최종 메이저 결정전에서는 심소명 선수와 맞붙게 되기 때문에 이 경기에서 승리하는 선수는 다시 한번 저그전을 통해서, 아, 메이저리그냐 아니면 서바이벌리그냐를 놓고, 아, 다투게 됩니다.
네. 네. 어, 박태민 선수의 최근 기록을 살펴보면은, 어, 박태민 선수가 삼성전자의 박성준 선수도 이긴 기록도 있고, 그리고 뭐, 어, 박찬수 선수, 그리고 마재윤 선수도 꺾은 기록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주영 선수도 뭐, 어, 육십오 전 삼십사 승 삼십일 패, 오십이 퍼센트의 승률을 지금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 엠비씨
예.
네, 네,
게임 내에서의 저그전 기록은 오 승 사 패의 기록을 가지고 있고요.
네,
어, 최근에는 저그 대 저그전이 어, 프로리그에서 있었죠. 어, 프로리그 한빛과 경기를 했을 때 박경락 선수에게 아쉽게 패배를 했었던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네. 네, 박태민 선수는 S급 저그 하면은 언제나 박태민 선수의 이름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예.
아, 그리고 케스파 공인 랭킹 이 위입니다. 하지만 지금 엠비씨 게임 스타리그 서바이벌 리그에서는 지금 서바이벌 리그에 소속이 돼 있죠. 어, 박태민 선수 케스파 랭킹 이 위를 지키고 올라가지 않으면 이주영 선수가 실력을 인정받으면서 올라가게 될지는 이번 경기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아직 예, 두 선수가 지금 조인이 되지 않았습니다. 아, 리그 진행 방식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이제부터 십육 강, 아, 저희는 이십사 강 조별 풀리그로 시작을 해서 십육 강 승자전과 그리고 십육 강 패자전 경기를 펼친 이후에 승자는 아, 총 여덟 명의 선수가 경기를 펼치게 돼서 네 명의 선수가 바로 메이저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어, 패배한 네 명의 선수와 그리고 패자전에서 승리한 선수와 대결을 펼치게 돼서 이번 최종전까지 올라왔습니다. 이 최종전에서 한 번 더 승리를 거두게 되면은, 어, 메이저 진출자, 메이저리그에서 떨어진 선수죠. 박태민 선수, 이주영 선수의 승자가 심소명 선수와 맞붙고, 그리고 염보성 선수와 송병구 선수의 승자가 네, 바로, 어, 김민구 선수와 맞붙습니다. 어, 박태민, 이주영 선수는 저그 대 저그전에서 승리를 거두고 나서 또 한 번의 저그 대 저그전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다시 한번 저희가 서바이벌 리그 광주 투어에 대해서 예고해드리겠습니다. 십이월 십칠일이죠. 다음 주 토요일입니다. 아, 많은 분들께서는 뭐 이번 주를 알고 계신 분들도 계셨고, 그리고 뭐, 어, 하지만 저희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십이월 십칠일 광주 구동체육관에서 펼쳐지겠습니다. 아, 여섯 시 반에 시작을 하니까 조금 더 일찍 오셔서, 어, 줄을 서서 계시면은 선착순으로 좋은 자리로, 어, 저희가 지정을 해드리니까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오늘 펼쳐질 두 명의 선수, 저그 대 저그전이다 보니까 그 세팅 시간이 상당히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예.
한, 한치의 오차가 있으면은 뭐 경기 승패를 좌우하지 않-, 않잖아요? 네, 네.
예, 또 이 선수에 따라서는 예, 이 세팅 시간이 조금은 긴 선수도 있는 것이죠. 예, 박태민 선수, 선수도 이 보통보다는 조금 긴 걸로 알고 있고, 또 이주영 선수의 이 저그전, 예, 요새 추세를 보니까, 예, 그리 좋은 편은 아니네요. 예, 방송 경기에서, 예, 최근 열 경기만 따져보자면 이 삼 승 칠 패로, 예, 안 좋은 편이거든요.
네. 네. 네.
예, 예, 저그전은, 저그전 열 경기를 따지면은 칠 승 삼 패고요.
예, 그에, 그에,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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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그 칠, 예, 예.
예, 방송 경기, 아, 승률이 요즘 안 좋죠.
예, 예, 그렇죠, 예.
네. 아, 지금 연락이 들어왔는데 현재 이주영 선수가 컴퓨터 세팅 문제로 인해서 지금, 어, 피씨 교체를 요구했습니다. 그래서
예.
예, 시간이 좀 걸리겠네요.
네, 아, 컴퓨터를 바꾼 이후에 또 세팅이 완료된 이후에 박태민 선수가 경기를 치를 수가 있겠네요.
예. 예. 예, 이 이주영 선수의 그 저그전 전적이 아니라, 예, 지금 방송 경기에서 각 종족 상대별로의 그 열 경기를 제가 말씀드렸던 거네요.
네.
예, 삼 승 칠 패.
네.
예, 많이 안 좋, 안 좋아졌습니다.
예.
네.
박태민 선수도 사실 그 최근에 예전과 같은 포스를 내뿜지는 못하고 있는데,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오 승 오 패, 오 할 승률은 보이고 있거든요. 예, 게다가 이제 저그전 육 승 사 패 뭐 아주 좋은 전-, 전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예, 어떤 한 선수가 확실히 분위기상으로 우위다 뭐 이런 얘기를 드리기는 어려운 상태이긴 하지만 예, 통계적으로 봤을 때 박태민 선수가 조금 더 나은 예, 그런 모습입니다.
네.
어, 박태민 선수가 이번에 올라가게 되면 에스케이텔레콤 티원에는 지금 많은 선수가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차기 스타 메이저리그는, 어, 에스케이텔레콤 티원 선수들의, 어, 활약이 두드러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죠.
예. 예, 그렇습니다. 전상욱 선수가 송병구 선수와 경기를 해서 이미 올라가 있는 상태이고요.
네.
또 그 전에는 윤종민 선수가 박성훈 선수와 일 위 결정전을 해서 메이저리그 결, 아, 진출전을 해서 윤종민 선수가 올라갔고요.
네.
예, 뭐 전체적으로 이제 에스케이텔레콤 티원 팀 박용욱 선수를 포함해서 뭐 윤종민 선수 그리고 전상욱 선수와 같이 아, 서바이벌 리그에서 활약을 하다가 메이저리그로 바로 올라가는 이런 선수들의 모습들이 많았죠.
네.
예, 또 오늘 박태민 선수가 승리를 하게 된다면은, 예, 또 박태민 또 임요환 이 두 명의 선수도 가능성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어, 지금 현재 메이저 진출전을 통해서 승리를 거두고 올라간 선수가 있습니다. 윤종민 선수와 그리고 박용욱 선수, 그리고 박지호 선수와 전상욱 선수 총 네 명의 선수가 올라가 있고, 이제는 마지막 네 명을 가리는 경기가 펼쳐지겠습니다. 아, 조별 최종전 이후에 최종 메이저 결정전이 펼쳐집니다. 아, 십이월 십칠일 광주로 오시게 되면은 그 첫 번째로, 어, 이제 네 명의 선수 이후에 두 명의 선수가 결정이 되니까, 아, 와주셔서 많은 관심과 또 성원 보내주면은 이 선수들도 그 팬들의 응원에 또 보답하지 않습니까? 아, 이렇게 방송 경기를 지켜보면은 그 선수들이 참 팬들의 그 응원에 민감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아, 팬들의 그 한마디, 따뜻한 한마디가 선수들로 하여금 아, 좋은 실력을 낼 수 있는, 아, 밑바탕이 되지 않나라는 생각까지 듭니다. 아, 임성춘 해설께서도 예전에 선수 시절에 많은 팬분들이 응원 소리를 들으면은 경기하는 막 전투력이 상승하고 그러진 않았습니까?
예, 뭐 별로, 예, 크게 뭐 받아본 적은 없기 때문에, 예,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고, 예, 몇 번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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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강한 상대, 그리고 인기가 많은 상대와의 그런 전투를 벌일 때는 오히려 그게 악영향을, 예, 끼치게 되죠.
네.
예, 그, 그 팬들 사이에 그 함성 싸움에서는, 예, 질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네.
강한 선수와 싸우다 보면요.
<laughs> 네, 서바이벌 리그가 일 주차부터 지금 십삼 주차까지 정말 힘들게 걸어왔습니다. 서바이벌 리그를 통해서 올라가는 선수들, 아, 총 네 명의 선수가 메이저 진출전을 통해서 올라가고, 그리고 마지막 네 명의 선수들은 최종 결정전, 메이저 최종 결정전을 통해서 올라갑니다. 스물네 명의 선수들 중에서 여덟 명의 선수 안에 들기란 정말로 정말로 힘듭니다. 처음부터 해서 정말 열심히 쌓여서 올라가는 모습을 지켜봤을 때, 아, 이 중계진 입장으로서도 정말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아직까지 이주영 선수의 피씨 교체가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직, 아, 그래서 박태민 선수도 지금 손을 풀고 있죠. 네.
예.
자, 오늘, 예. 뭐, 할 말씀 있으신가요?
<laughs> 예, 예.
네.
뭐, 들어오게, 어, 상대는 지금은 상당히 오래 걸리지 않습니까?
네.
그 피씨를 교체하느라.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좀 더 연습을 하고 있는 거겠죠, 박태민 선수. 예, 보통 또 이렇게, 아, 경기를 늦게 시작하게 된다면은 박태민 선수 때문에 그러는구나 라는 생각하시는 분이 좀 많이 있으신데, 예, 오늘은 그게 아닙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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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주영 선수는 지금 메이저 문턱까지 갔다가 패배를 하고 지금 박태민 선수와 대결을 펼칩니다. 박태민 선수는 이주영 선수에게 패함으로써 힘들게 힘들게 돌아와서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아, 두 선수의 마음가짐이 좀 다를 겁니다. 먼저, 어, 이주영 선수는 지금 메이저 문턱에서 떨어지기 때문에 그만큼 심한 압박감을 받게 되고, 그리고 누구보다 잘하는 박태민 선수와 경기를 펼치다 보니까 그만큼 준비도 많이 해왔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 박태민 선수도 이주영 선수 상대로 이번에는 지난번에 패배를 안 갔으면 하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겠죠.
예, 그렇겠죠. 또 이, 예, 예.
네. 아, 나는 지금 비상한다. 오버스타 이주영 선수죠. 자, 이주영 선수가 비상하기 위해서는 이번 경기에서 박태민이라는 큰 산을 넘게 되면은 올라갈 수가 있는 겁니다.
예, 정말 소장용 치어풀이네요. 예, 완전히 사진과도 같은 에, 그런 그림을 직접 그리신 것 같은데, 예, 아주 멋집니다.
네. 네. 네, 이주영 선수도 분명히 올라가려면은, 어, 이번 박태민 선수를 잡고, 그리고 심소명 선수만 꺾게 되면은 그토록 원하던 메이저 리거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스탑. 여기서 멈출 순 없습니다. 멈출 곳은 여기가 아닙니다. 박태민 선수의 치어풀이죠. 티원 위에 나와 있습니다. 아, 박태민 선수를 응원한 팬들이 참 많습니다. 박태민 선수가 메이저로 올라가기 위해서 지금까지, 아, 응원을 매회 경기가 있을 때마다 와주신 분들도 저희가, 아, 화면을 통해서 많이 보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예.
예, 메이저리그에서 엠비씨게임 스타리그에서 우승까지 차지를 했었던 이런 박태민 선수인데 그 이후의 전적이 너무나도 곤두박질 쳤기 때문에 사실 박태민 선수가 얼른 다시 메이저리그로 복귀를 해서 예, 메이저에서 활동하는 모습을 보고 싶은 마음 뭐 다른 팬들보다 굉장히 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예. 또 이적, 예, 그, 비스폰서 팀에서 스폰서가 있는 팀으로 이적을 했을 때 꼭, 예, 성적이 안 좋게 나왔던 선수들 중에 또 하나가 박태민 선수이지 않습니까?
네. 네.
예, 하지만 그, 오늘 낮에 있었던 그 경기에서는, 예, 좋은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예, 저녁이라도, 예, 저녁에도 분명히 그 좋은 모습을, 예, 연달아서 보여줘야죠.
네. 네. 아, 하지만 그 오전에 펼쳐진 경기 그리고 이렇게 오후에 펼쳐진 경기, 경기 수가 많을수록, 어, 선수들에게는 뭐 피로감이 더하지 않습니까? 네.
글쎄요, 뭐, 어차피, 어, 어차피 또 연습을 할 때, 예, 숙소에서 연습을 할 때, 적어도 하루에 몇십 게임 정도는 하지 않습니까?
어, 하지만 이겼으면 좀 달라지겠네요. 네.
근데 그게 힘들다고 막 몇 게임 했다고 힘들어서 뭐, 아, 못하겠다.
네. 네.
예, 이럴, 이럴 일은 없겠, 없지 않습니까?
네.
예, 몰아서 하고 그냥 한꺼번에 푹 쉬는 게
예. 예.
네.
어찌 보면은 나을 수도 있고, 특히나 이제 예, 낮 경기에서 좋은 성적이 어, 났다면은 이제 저녁 경기에서는 굉장히 좀 마음 편하게 자신이 하고 싶은 걸 다 해볼 수도 있겠죠.
네.
예.
네.
또 박태민 선수가, 어, 낮 경기에서 박성훈 선수에게는 뭐, 예, 패배를 하긴 했지만, 이 경기 내용은 상당히 좋았었거든요.
네.
근데 갑작스럽게 역전을 당했다고 표, 예, 표현을 할 수 있을 정도였기 때문에 저그전에 있어서의 그 감각은, 예, 괜찮을 것 같습니다. 박태민 선수.
네. 어, 이번 경기에서 승리를 거둔 선수는 십이월 이십사일 날 최종 메이저 결정전 경기와 함께합니다. 아, 십이월 이십사일은 크리스마스 이브 날입니다. 아, 크리스마스 때 뭐 임성춘 해설께서는 뭐 계획이 있으십니까? 아, 이십오일은 일요일이어서 뭐, 어, 저희가 스케줄이 없지 않습니까?
예, 없으면 집에 있어야죠.
네. 네.
예.
어, 뭐, 뭐 그래도 뭐, 눈날이고, 뭐, 화이트 크리스마스 뭐 기원하면서, 어, 그리고 어, 시내 곳곳을 뭐 활보한다거나 뭐 그런 계획 같은 거 뭐 가지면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예, 그건, 예, 혼자서 돌아다니기는, <laughs> 예, 그리 좋은 날은 아니에요.
네. 네. 네, 크리스마스 전날에 저희가 최종 어, 메이저 결정전이 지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먼저 어, 박태민 선수가 조인을 하고 있고 아직까지 이주영 선수는 어, 보이지가 않고 있습니다. 피씨 세팅이 끝난 이후에 아, 저희가 경기를 빠르게 시작하겠습니다. 잠시만 양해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희는 구월 십일 일 주차 경기를 통해서 시작을 해서 이렇게 십이월 이십사일까지 아, 총 십오 주의 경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번 서바이벌 리그는 어, 뭐 조별 풀리그 때부터 재경기가 많이 나오고 어, 그리고 어, 예상했던 선수들이 떨어지는 뭐 파란도 많이 일으켰습니다. 예, 이 부에 펼쳐질 경기죠. 송병구 선수와 염보성 선수의 대결에서 나오는 염보성 선수도 파란의 주인공 아닙니까? 염보성 선수도 어, 어, 타방송 스타리그에서 우승자인 오영종 선수까지 꺾고, 그리고 조별 예선에서는 아, 바로 홍진호 선수를 잡고 올라왔습니다.
예.
네, 그리고 이, 예.
서바이벌 리그에서 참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선수죠. 뭐 프로리그 개인전이라든가 이런 곳에서 경기를 잘 할 때도 있습니다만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염보성 선수가 아직 신인이다 보니까 아, 좀 기복이 있거든요.
네. 네.
예, 그런 기복 중에서 오늘 상승곡, 상승곡선을 그리는데 예, 오늘 만약에 경기가 있고 또 출전을 했다 이렇게 되면은 뭐 송병구 선수 뭐 테란전에 강력한 선수임은 틀림이 없지만 염보성 선수를 상대하기에는 좀, 예, 또 어렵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드네요.
네.
예, 이 송병구 선수와 염보성 선수가 붙기 때문에 오늘 경기 기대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을 것인데, 예, 이 지난번에 오영종 선수와 붙었을 때는 오영종 선수답지 않은 듯한, 예, 그런 아주 정석적인 모습을 보였었거든요.
네. 네.
예, 오늘 경기를 좀 봐야 되겠습니다.
네. 그 사이에, 아, 지금 현재 두 선수가 조인이 됐습니다. 아, 조인이 됐고, 지금 마우스 세팅도 끝났습니다. 끝났으면 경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드디어 시작입니다. 영화보다 지난 감독 MBC Movies 서바이벌 리그 조별 최종전. 이번 경기에서 이기게 되면 메이저 결정전 올라갑니다. 박태민 선수 S급 저그하면 언제나 박태민 선수 이름이 올라갔었습니다. 다시 한번 올리기, 올라가기 위해서는 이주영 선수를 꺾고 올라가서 다시 한번 신동현 선수를 잡아줘야지만 메이저 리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주영 선수, 어, 스타리그에서 이주영 선수의 실력을 인정받으려면은 바로 이 자리에서 박태민 선수를 이겨야 됩니다. 저그 대 저그전에서도 나도 강하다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죠. 드론뿐만 아니라 공격 유닛도 타이밍 맞춰서 쭉쭉 뽑아줘야 되겠죠. 두 선수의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다섯 시 쪽이죠. 예, 먼저 조인을 한 박태민 선수의 본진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박태민 다섯 시죠. 그리고 이에 맞서는 이주영 선수는 일곱 시에 위치해 있습니다. 네, 다섯 시 박태민, 그리고 일곱 시는 이주영 선수입니다. 기호의 이주영 선수죠. 자, 양 선수 지금 가로 방향이에요. 다섯 시와 일곱 시죠. 자, 본진 쪽 두 선수가 아, 지금 드론을 뽑고 있는 모습이 보이는데, 아까 전에 경기 시작하기 전에 대화창에서 박태민 선수가 에스디에스디라는 아, 글자를 많이 썼죠.
예.
예, 에스디를 누르게 되면 드론이 나오죠.
예. 예. 그것도 그렇고, 그 어떤 선수와 예, 경기를 한다 하더라도 많이 예, 하는 그 예, 채팅이죠.
네.
예, 많이 하는 그 채팅이죠.
네. 네.
뭐 손풀기를 위한 것이라고 할 수도 있겠고, 어쩌면 예, 이주영 선수에게 압박을 하는 걸 수도 있죠.
네. 네. 네, 같은 디오팀에 있어서 또 친분도 두텁지 않습니까? 뭐, 박태민 선수도 경기하려면 드론 뽑아야 돼요.
예. 또 이주영 선수가 드론 많이 뽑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민감하거든요.
네.
예. 자기는 많이 안 뽑는다를 몇 번이나 강조를 하는 그런 선수이기 때문에요.
네.
예.
자, 이주영 선수 쪽으로 박태민 선수의 overlord 가고 있죠. 이...
예, 정찰로는 아, 박태민 선수가 좀 더 있네요.
네. 네. 자, 박태민 선수 드론 뽑은 이후에 지금 라바에서 어, overlord를 뽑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방송이, 그러니까 게임이 시작되기 전에 그 문자 메시지가 갑자기 긴급하게 들어왔는데, 최상용 캐스터가 인상을 좀 펴달라고 <laughs> 주문을 하는, 예, 그런 문자 메시지를 보냈네요.
네. 네. 네.
네.
자, 실시간으로 막 오고, 자, 우리 이승원 해설께서는 또 응답을 해주셨습니다.
예, 이런 걸 얘기를 해야 다시는 안 보냅니다.
네.
예.
<laughs>
자, spawning pool 짓고 있는, 아, 이주영 선수죠. 그리고 박태민 선수는, 아, 박태, 박태민 선수 지금 앞마당 가져가요.
예, 알포인트에서는 그 구발업이라고 불리는 그 구드론 spawning pool, 그 다음에 그 extractor 짓고 speed up 누르는 이런 빠른 spawning 플레이 잘 안 하거든요.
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앞마당 쪽에다가 그냥 자신있게 hatchery를 피는 그런 모습인데, 일단 이주영 선수는 spawning이 빠르죠.
네. 네. 원빈보다 더 매력적인 스타계 프린스 이주영 선수. 아, 이주영 선수는 여자 팬들이 참 많죠. 네, 미남 저그.
그렇죠. 예.
네. 자, 그리고 조금 늦은 타이밍에 이주영 선수가 지금 앞마당에 가져왔습니다.
예.
아, spawning pool은 지금 이주영 선수가 빨랐고, 박태민 선수는 지금 앞마당이 빨랐어요.
예. 오늘 낮에도 이런 식으로 경기가 진행됐었거든요. 예, 하지만 박태민 선수가 현재의 그 이주영 선수처럼 spawning pool을 먼저 짓고 이 바로 앞마당을 가져갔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박태민 선수는 운영의 마술사 아닙니까? 하지만 이주영 선수도 분명히 박태민 선수 누구보다 잘 알고 이번 경기를 많이 많이 준비해갖고 왔다고 해요.
예, 뭐 일단 빌드 간의 그 형성, 예, 자원적인 부분에서는 박태민 선수가 좀 더 낫다고 할 수 있죠.
네.
예, 그런데 tech, 예, lair를 올리는 데에는 이주영 선수가 훨씬 더 나은 상황입니다.
네. 네, 가스 채취까지 하고 있습니다. 지금 다섯 시 쪽 박태민 선수의 본진입니다. 아, 노란색과 파란색이죠. 이주영 선수는 A매치 최종 경기에서 이 승 삼 패, 저그 상대로 해서 이 승 삼 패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 아이포인트에서는 지금 저그전은 전적이 없습니다.
예. 박태민 선수는 예전에 피오에스 팀의 박성준 선수를 상대로 한 경기가 있었고, 예, 그 경기에서 패배, 패배를 한 적이 있었죠.
네.
예.
자, 한 개의 저글링이 달려가기 시작하죠. 먼저 이주영 선수의 저글링 이동합니다. 박태민 선수의 앞마당을 파악했죠, 지금요.
예, 어, 예, 시간을 좀 더,
네. 자, 한 기로 저글링 숫자를 파악하고, 그러면서 아래쪽에서, 네.
예, 시간 벌어주면서, 예, 중앙에서 이 병력을 끊어주는, 예, 그런 역할을 하려고 했었네요.
네, 한 기로 보고 있고, 아래쪽에서 앞마당을 먼저 공격해. 이주영 선수가 지금 박태민 선수의 저글링 아래쪽으로 내려옵니다. 자, 저글링 싸움 중요하죠. 자, 그리고 한 기는, 자, 본진 쪽 가서 졌어요. 지금 lair tech까지 타고 있는 거 파악을 했습니다. 자, 쫓겨가는 이주영 선수, 이주영 선수 lair tech, 두 선수 다 overlord로 본진을 파악하고 있죠. 자, 아래쪽으로 공격 잠깐 왔다가 빠지고 있는, 네, 이주영 선수죠.
예, 양쪽 다 수비를 하기에는 상당히 그, 불편한, 예, 불편한 그런, 예, 상태이기 때문에, 저글링의 숫자 체크 파악이 지금은
네.
예.
네.
정말 중요한데, 지금 숫자가 박태민 선수 꽤나 많아요.
네.
그렇죠. 지금 overlord로 지금 지나가는, 예, 상대방의 저글링 숫자를 먼저 파악하지 못했으면은, 예, 큰일 날 뻔했죠. 분명히 박태민 선수, 예, 지금 타이밍에 공격적으로 저글링을 쓸 수 있을 만한 가능성이 높거든요. 저글링도, 예, 어느 정도 생산을 했고 말이죠.
네. 박태민 선수가 지금 overlord로 저글링 숫자 파악하고 있고, 이주영 선수도 박태민 선수의 저글링 보고 저글링 계속 추가시키고 있죠.
예. 예.
자, 입구 쪽에서 지금 대치하고 있는 상황. 센터 쪽으로 계속해서 병력 보내고 있는 박태민 선수.
예.
자, 박태민 선수가 spire 올라갔고, 어, 지금, 네.
어, 저글링을 조금 더 생산을 하느라고 지금, 어, spire를 건설을 못했습니다.
저글링. 네. 자, 지금 spire 타이밍은 박태민 선수가 빠릅니다.
예.
자, 그리고 저글링을 밀고 오는 박태민 선수, 이주영 선수 저글링도 많거든요. 하지만 박태민 선수의 저글링.
예, 만약에 동일한 싸움이 난다거나 박태민 선수가 조금 더 이기는 싸움이 나오면은 이주영 선수 입장에서는 엄청나게 괴로운 상황이 되는 거죠.
네. 네.
예.
예, 저글링을 생산하느라 spire도 늦은 타이밍인데 앞마당 쪽에 드론도 제대로 못 붙인 상태에서 저글링 싸움에서 졌다라는 거.
네.
예.
여기서 승부가 어느 정도 갈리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네.
예, 두 번째 수비가 먼저 완성된 박태민 선수였기 때문에 저글링으로 승부를 보려고 했던 것이었거든요.
자, 박태민 선수는 계속해서 앞마당 쪽 장악하고 larva를 공격하고 있고 나오는 병력 잡아주기 위해서 지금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 그리고 본진 쪽에 두 기를 보내갖고 휘잡고 있어요.
예. 예, 이렇게 되면 본진 안에 난입된 저글링 두 기 때문에 또 신경이 쓰이는 데다가 그 사이에 입구를 열어, 열어줘서, 예, 본진 안에서 태어났었던 저글링들이 입구 수비를 못했습니다.
네.
자신의 본진 입구 쪽을 수비를 못한 가운데 저글링이 이렇게 난입, 게다가 spire는 조금 더 박태민 선수가.
네, 지지 나왔습니다. 이런 타이밍에 지지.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세트 경기는 박태민 선수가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어, 이주영 선수보다 빠른 저글링 공격. 아, 박태민 선수가 오 분 오십구 초 만에 이주영 선수를 상대로 해서 일 승을 거머쥐었습니다.
네, 박태민 선수가 한 걸음 빨랐습니다.
예, 박태민 선수가 전체적으로 이제 앞마당을 먼저 가져가는 선택을 하면서 예, 상대방의 저글링을 어느 정도 그냥 아, 초반에 견제용으로만 사용을 하고 빠지는 모습을 보고 아, 일단 뭐 저글링을 더, 더 생산을 해서 상대방의 앞마당 쪽을 찌르는 가운데 예, 이주영 선수가 상대방이 이렇게 파고드는 타이밍을 제대로 파악을 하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예, 이렇게 위치를 잡고 있었기를 했습니다만 어느 한 구역, 아, 오른쪽 구역을 내주기 시작을 하면서 박태민 선수가 좋게 싸울 수 있는 예, 구역을 확보하게 만들어줬다는 점, 예, 그런 점이 안 좋고, 예, 결국 이제 이주영 선수 입장에서는 가장 안 좋은 시나리오대로 지금 패배를 한 거거든요.
네.
무언가 예, 저글링으로 공격적인 모습을 초반에 보였다고는 하나 그거는 견제 이상의 아무것도 아니었고, 박태민 선수의 본, 아, 본진 안에 들어가거나 혹은 병력을 대다수 잡으면서 뭔가 위기감을 심어줄 수 있을 만한 이런 요소가 경기 내중에 예, 하나도 없었기 때문에 이주영 선수는 첫 번째 경기의 여파가 다음 경기까지 좀 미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예, 초반부터 불리하게 시작한 이주영 선수, 예, 욕심을 낸 것도 아니었습니다.
네.
이 앞마당 쪽에 드론이 한 마리 있긴 했습니다만은, 예, 사실 그 드론이 저글링으로, 예, 바뀌어 있었다 하더라도 사실상 막을 수가 없었던 숫자의 그 저글링이 뛰어 들어왔었거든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저그전은 역시 초반 심리 싸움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고, 이것 때문에 사람들이 그 머리가 빠지는 거예요. 예.
네. MBC Movies 서바이버 십삼 주차 조별 최종전 이에프조 첫 번째 세트 경기는 아, 박태민 선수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아, 다음 세트죠. 이 세트 경기는 라이드 오브 발키리에서 펼쳐집니다. 여기서 박태민 선수가 승리를 거두게 되면은 최종 메이저 결정전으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아, 잠시 후에 두 번째 경기와 함께하겠습니다.